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견 관련 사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허가와 규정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는 여러분의 사업이 성공적으로 운영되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먼저 애견 카페와 호텔을 운영하려면 해당 지방자치단체에서 허가를 받아야 해요. 필요한 서류로는 사업자 등록증, 토지 이용 계획 증명서, 건축물 사용 승인서, 방역 계획서 등이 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음, 냄새, 위생관리 및 반려동물의 복지와 안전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입니다. 애견 미용업을 시작하려면 역시 지방자치단체에 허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미용사 자격증 또는 관련 경력증명서가 필요해요. 위생적인 환경 유지와 고객 및 애견의 안전관리가 주요 조건이죠. 동물병원을 개설하려면 수의사 면허증과 사업자 등록증, 의료기관 개설 신고증이 필요해요. 수의사의 지속적인 근무와 의료 장비 및 시설 기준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견 훈련소를 운영하고 싶다면 훈련사 자격증이나 경력증명서를 준비해야 해요. 반려동물의 복지와 안전을 위한 적절한 훈련 방법의 사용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려동물을 판매하는 사업을 하려면 동물 복지와 건강관리에 대한 준수가 필수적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예방접종이 중요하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세부 규정과 요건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동물 복지와 관련된 법규는 계속 변화하고 있으니 최신 정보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사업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애견 관련 사업을 운영하실 때 이러한 법적 요구 사항을 철저히 준수하시길 바랍니다. 더 유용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